어떻게 하면 베트남 여성을 이제 꼬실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하시는데, 제가 클럽의 문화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한국 클럽이랑 베트남 클럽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달라요. 한국 클럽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남성분도 여성분도 놀러 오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사실 이제 헌팅 목적이나 어 약간 이렇게 스테이지 가서 춤도 추고 막 좀 부비부비도 하고 막 약간 이렇게 좀 그런 분위기잖아요. 베트남 클럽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예, 대부분 댄서들이 춤을 추고 댄서 타임이 끝난 뒤에는 이제 조금씩 올라가가지고 무대에서 약간 춤을 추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, 한국처럼 그렇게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이 이렇게 막 부비부비 하면서 막 손잡고 이런 춤을 추는 문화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 베트남 클럽 같은 경우에서는 대부분 자기 친구들끼리 놀러와서 자기 친구들끼리 놀고, 아니면 뭐 옆 사람 옆 사람 있으면 뭐 옆 사람 정도 뭐 같이 뭐 눈 맞으면 뭐 짠하고 한 잔 먹고 뭐 이렇게 친해지는 경우는 봤어도 한국처럼 헌팅 문화가 그렇게 잘 되어 있는 건 솔직히 잘 못 봤어요. 예. 그리고 또 이런 말도 많잖아요. 한국 사람이 이제 베트남 현지 여성들을 찾아가 클럽에 많이 다니는데 클럽에는 어 업소녀들이 많고 뭐, 일하, 뭐 아니면 가라오케나 바이 이제 종사하는 그런 유흥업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걸리면은 뭐 돈을 많이 뜯기고 뭐 사실 틀린 말도 아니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지시가 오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